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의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김입니다. 행복한 토요일 주말입니다. 자, 그리고 케이비오 리그 팬들에게는 오늘은 보상 선수의 하루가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갑자기 또 어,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먼저 어, 박동원 선수를 영입했던 엘지 트윈스가 보상 선수로 결국에는 김대유 선수를 내주게 됐고요. 자, 그리고 어, 유강남 선수를 내줬던 엘지 트윈스가 롯데 자이언츠에서 김유영 선수를 보상 선수로 지명했다라는 소식이 방금 전에 방금 전에 들어왔습니다. 자, 그런데 먼저 이번 영상에서는 기아 타이거스가 박동원 선수를 내주고 보상 선수로 지명한 김대유 선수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소식을 접하시는 엘지 트윈스 팬들 같은 경우에는 아, 너무나도 아깝다, 내주기 너무나도 너무나도 아깝다라고 생각이 드셨을 것 같고, 기아 타이거스 팬분들의 입장에서는 어 이거 잘 데리고 왔는데 이거 대박 영입인데 뭐 보상 선수 기준으로 봤었을 때 김대유 선수라면은 여러분들 만족할 만한 그러한 결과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자, 일단 엘지 트윈스 팬분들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엘지가 depth가 좋은 팀 아니겠습니까? depth가 좋다라는 뜻은 결국에는 보상 선수를 내주는 과정에서 아까운 선수를 내줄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기도 하고요. 저도 한번 직접 명단을 짜봤습니다만은 김대유 선수를 내줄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부터 기아 타이거스 팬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입은 말이죠, 뭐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습니다만은 말 그대로 즉시 전력감 아니겠습니까? 검증된 불펜 투수를 영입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기아 타이거스 불펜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괜찮은 불펜을 갖고 있는 아, 그러한 기아 타이거스 불펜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기아 팬분들이 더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불펜의 depth가 그렇게 좋았던 팀은 아니거든요. 올 시즌 기아 타이거스 불펜 활약을 확인해 보면은요, 이준영 선수 있고 장현식 선수 있고 전상현 선수 있고 그리고 이번에 제대한 김기훈 선수도 있긴 합니다만은 뭐 여기까지는 나쁘진 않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depth가 그렇게 강하다라는 느낌은 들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이번에 김대유 선수를 영입하게 되면서 depth가 정말 정말 좋아졌다, 그리고 밸런스도 상당히 좋아졌다라는 그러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솔직히 올 시즌 기아 타이거스 불펜에서 좌완 투수들 중 이준영 선수에 대한 의존도가 상당히 높았었는데 이제는 김대유 선수까지 영입하게 되면서 좌우 밸런스가 너무 좋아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김대유 선수가 이제는 경험도 많은 선수이고 뭐 그렇다고 해서 나이가 아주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거든요. 올해 나이가 서른한 살이기 때문에 김대유 선수의 전성기는 지금도 어, 진행 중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기아 타이거스 불펜, 이 좌타자들을 상대로 피안타율이 상당히 높은 편이었거든요. 이 할 칠 푼 팔 리를 기록을 했습니다. 거의 뭐 삼 할에 가까운 기록이었습니다. 그 점을 감안을 했었을 때 김대유 선수를 영입하게 되면서 김종국 감독의 입장에서는 상대팀의 좌타자들을 상대로 또 하나의 확실한 카드가 생긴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지난 두 시즌 동안 김대유 선수 정말 정말 엘지 팬분들이 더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지난 두 시즌 동안 정말 믿을 수 있었던 좌완 불펜 카드가 김대유 선수 아니겠습니까? 지난 두 시즌 동안 무려 백이십삼 경기 출전을 했고요. 이 년 연속 이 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했고 지난 이 년 동안 김대유 선수가 기록했던 더블유이알이 삼 점 사팔이었습니다. LG트윈스 불펜에 워낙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뭐 가려진 듯한 느낌이 들긴 했었습니다만은 여러분들 기록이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LG 트윈스의 류지현 감독이 정말 많이 의존을 했던 선수가 바로 김대유 선수였고 그리고 그 선수를 기아 타이거스가 영입하게 됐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생각을 해도 보상 선수 치고는 정말 좋은 카드를 기아 타이거스가 영입한 것이 아닌가, 저 또한 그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거든요. 박동원 선수와 재계약이 어려워지면서 많은 기아 타이거스 팬분들이 실망하셨을 것 같은데 오늘 이 소식을 접하면서 그래도 조금 뭐 기분이 좋아지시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김대유 선수가 기아 타이거스 유니폼을 입게 됐습니다. 내년 시즌에도 어, 기아 타이거스 유니폼을 입고 지난 두 시즌 동안 보여줬던 것처럼 김대유 선수 좋은 성적 낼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 오늘 저녁 야구 상담소로 열한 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